자, 오늘은 선생님과 네 번째 시간 비율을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전 시간에 배웠던 것을 다시 복습해 보면 우리가 비에 대해서 배웠죠. 자, 비는 숫자로 선생님이 나타내겠습니다. 4대 5, 즉 읽을 때는 4대 5, 뭐 읽는 방법은 몇 대 몇으로 읽을 수 있고 나타내는 것은 몇 대 몇으로 쓸 수 있는 거죠. 선생님이 약간 잘못 설명했는데요. 두 수를 나눗셈으로 비교할 때는 기호, 요 가운데 점을 두 개 찍는 몇 대 몇으로 쓰는데, 자, 쓸 때는 4대 5라 쓰고 읽을 때 4대 5라고 읽을 수 있죠. 자, 이것을 비로 읽는 방법. 비로 읽는 방법은 자, 세 가지 방법이 있다고 그랬어요. 기준량이 뒤에 있죠. 5에 대한 뭐뭐에 대한 4의 B, 그리고 이걸 바꿔서 4의 5에 대한 B, 그리고 세 번째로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읽으면 4와 5의 B, 이렇게 읽을 수 나타낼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첫째 시간에 자, 요번 단원에서 배운 게 비와 비율, 그리고 백분율에 대해서 배운다고 그랬는데요. 비는 두 수를 비교하는 거, 두 수의 크기를 나타내는 몇 대 몇으로 나타내는 거고, 비율은 이 비를 수치화하는데 한 개의 수로 나타내는 거예요. 요건 두 개의 수가 나타내는데 이것을 뭐 소수나 분수로 한 개의 수치화로 시키는 게 바로 비율이라고 간략하게 설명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 비율을 비율에 곱하기 100을 하면은 백분율이 된다는 것을 배웠는데, 왜 곱하기 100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백분율을 배울 때 선생님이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게 바로 이 비율이에요. 어저께 배웠던 비를 수치화하는데 비율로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선생님하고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율을 알 수 있어요. 생각열기. 퀴즈대회에 참가한 학생은 200명이고 그 중에서 예선을 통과한 학생은 150명입니다. 예선을 통과한 학생 수와 퀴즈와 대회에 참가한 학생 수를 비교해 봅시다. 뭐 독서 퀴즈나 뭐 이런 거에 200명이 참가했는데 예선 통과한 학생은 150명이라고 합니다. 자, 활동 1번. 예선을 통과한 학생 수는 퀴즈대회에 참가한 학생 수의 몇 배인지 알아보시오. 퀴즈대회에 참가한 학생 수에 대한 뭐뭐에 대한, 퀴즈대회에 참가한 학생 수에 대한이니까 요게 기준량이 되죠.
예선을 통과한 학생 수는 이게 비교하는 양이 되는 겁니다. 요걸 비로 나타내면 뭐뭐에 대한이니까 퀴즈 대회에 참가한 학생은 200명이고 200 기준량이 뒤로 나타내죠. 비로 나타낼 때는 뒤에 있습니다. 그리고 예선을 통과한 학생 수는 150명이었죠. 그래서 150대 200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예선을 통과한 학생 수와 퀴즈 대회에 참가한 학생 수의 비를 하나의 수로 나타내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시오. 자, 예선을 통과한 학생 수와 퀴즈 대회에 참가한 학생 수의 비 150대 200을 이거는 수를 두 개를 써서 나타낸 거죠. 몇 대 몇, 150대 200으로 나타냈는데 하나의 수로 나타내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자, 그래서 150을 200으로 나눈 몫을 사용하면 좋겠죠. 자, 숫자를 150대 200 이렇게 쓰는 것보다 수의 비를 하나의 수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150을 200으로 나눈 몫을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 번째 질문. 예선을 통과한 학생 수를 퀴즈대회에 참가한 학생 수로 나누어 그 몫을 소수로 나타내 보시오. 자, 예선대회에 통과한 학생 수는 150명이고 퀴즈대회에 참가한 학생 수는 200명이었어요. 그래서 150을 200으로 나누면 150 나누기 200이니까 150에 안 들어가죠. 그래서 0을 쓰고 소수점을 찍고, 자, 그러면은 1500이 되겠죠. 그래서 7, 7에 10, 1400이 되고 100이 남고 또 0을 내려서 2, 5, 12 돼서 1000이 돼서 나눠 떨어지네요. 그래서 몫이 0.75가 됩니다. 자, 소수로 나타냈더니 0.75의 값을 갖게 되죠. 예선을 통과한 학생 수를 퀴즈대회에 참가한 학생 수로 나누어 그 몫을 분수로 나타내어 보시오. 자, 예선대회에 통과한 학생 수를 150 나누기 200을 그 몫을 분수로 나타내라고 그랬어요. 그럼 분수로 나타내면 우리 4 나누기 4 나누기 3은 자, 뒤에 있는 수가 분모가 되고 나누어지는 수는 분자가 된다는 거 우리 이렇게 배웠었죠. 그럼 그대로 쓰면은 200분의 150이 됩니다. 자, 200분의 150은 자, 50으로 나누면 5, 35, 5, 50으로 50 곱하기 4는 200이니까 4분의 3이 되겠죠. 그래서 그 몫을 분수로 나타내면 4분의 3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몇 대 몇, 150대 200을 B로 나타내면 퀴즈대회에 참가한 학생 수에 대한 예선을 통과한 학생 수를 B로 나타내면, 이걸 B로 나타내면 150대 200인데요. 이것을 비율, 즉 기준양분에 비교하는 양을 자, 나누어서 나타내면 0.75의 값을 갖고, 소수로 나타내면 0.75의 값을 갖고, 분수로 나타내면 4분의 3이라는 값을 갖게 됩니다. 자, 그래서 쓰고 읽기를 107쪽에 쓰고 읽기 보면 B 150대 200에서 기호 뭐뭐 대의 왼쪽에 있는 150은 비교하는 양이고 오른쪽에 있는 200은 기준양이 되는 거예요. 선생님이 계속 얘기했었죠. 150대 200으로 B가 있으면은 요 200은 기준양이 된다. 그리고 앞에 있는 150은 비교하는 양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B를 나타낼 수는 비교하는 양 대 기준양 대 비교하는 양 이렇게 나타낸다고 그랬는데, 이 비교하는 양을 비교하는 양을 나누기 이것을 기준양으로 나눈 값을 B의 값이라고 하고 이것을 비율이라고 하는 거예요. 즉 수치화해서 한 개의 수로 나타내는 거, 이걸 B의 값이라고도 하고 비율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율을 구하라 라고 할 때는 비교하는 양 나누기 기준양으로 나타낼 수 있고, 이걸 계산하면 값은 소수로 나오겠죠. 자연수나 또는 소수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것을 또 분수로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러면 뭐 나누기면은 이 기준량이 분모가 되고 비교하는 양은 분자가 돼서 기준량분의 비교하는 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B 150대 200은 자, 비율을 구해라 라고 했을 때는 비교하는 양 150 앞에 있는 거 150 나누기 200으로 나타낼 수 있고, 이것을 소수로 나타내면 0.75가 나왔고요. 분수로 나타내면 200분의 150, 50으로 나누면 4분의 3이 나왔어요. 그래서 0.75와 4분의 3은 같죠. 왜냐? 100분의 75인데 25로 나누면 4분의 3, 4분의 3 같아요. 소수로 나타내거나 분수로 나타내거나 그 비율, 비의 값, 이걸 비의 값이라고도 하고 비율, 비의 값 또는 비율이라고 나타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이 먼저 비율을 구하기 위해선 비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비를 알아야지 비율 구할 수 있고 또는 비율과 같은 말인 비의 값을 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비는 몇 대 몇, 기준이 되는 기준량이 뒤에 오른쪽, 그리고 비교하는 양은 왼쪽, 이렇게 나타내서 비의 값을 구할 때는 기준량분의 비교하는 양이다. 이렇게 구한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여기에 나온 비율은 비교하는 양을 기준량으로 나눈 거다. 그래서 분수로 나타내면 기준량분의 비교하는 양이다 라는 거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비율을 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셔야 됩니다.